이 영상을 보고 계실 남뮤지컬 미래 31기 여러분들과 뮤지컬에 관심 있으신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편하게 이제 인턴십을 알아보다가 아무래도 역사가 있고 저희 원장님의 브랜드를 보고 <laughs> 찾아오게 됐습니다.
음악 쪽에 관심이 있었는데 뮤지컬 아카데미를 찾아보던 중에 남경읍 우리 원장님이 이제 아카데미 하신다는 거를 알게 돼서.
일단 학교에서 뮤지컬 동아리를 했었는데 그걸 하는 과정이 되게 재밌다고 느꼈지만 전문적으로 할 생각은 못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아는 오빠가 먼저 전문 배우반 하는 걸 보고 그 공연을 보고 나서 나도 해봐야겠다.
뮤지컬은 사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연기, 춤, 노래 모두가 중요합니다. 전문배우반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를 고루 기본부터 좀 더 심화된 과정까지 닦을 수 있도록 커리큘럼이 아주 체계적으로 잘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